사실 저는 지금도 그래요. 왜 그 사람을 만나서 왜 제가 왜 이렇게 살지 않았던 사람인데 그 한 사람 때문에 제가 이렇게 된 거잖아요. 거기에서 근무하게 된 것도 때문에 제가 거기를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면 씨랑 왜 같이 지내신 거예요?
할 데도 없고 집에서도 뭐 저기 뭐 제 부모님도 다 내놓은 자식으로 그렇게 인정을 하기 때문에 그냥 안쓰럽다, 좀 불쌍하다 라는 그걸 느꼈어요.
그러면은 부부는 아니신 거예요?
저희 부부 아니에요. 혼인신고도 이루어지지 않고 사실은 관계밖에 안 돼요.
두 사람은 부부가 아니며 사실혼 관계였고 알려진 것과 달리 억울한 부분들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도주한 것도 아니고 저는 정당해요. 제가 1,000만 원을 갖고 도주했어요? 내가 물품을 갖고 도주했어요? 제가 잠적을 했어요?
물품을 드셨잖아요.
계산 없이 그렇게 물품을 가져가거나 음식물 드신 거에 대해서는 인정하시는 거죠?
그거는 내가 인정한다니까요. 갖다 먹고 갖다 쓰고 했던 거는 저 인정해요. 하지만 지금 거기 그 계좌에서 보면 샌드위치 부분 그거는 유통기한이 지난 거예요.
폐기 물품이었다.
그렇죠.
무전 취식을 한 건 맞지만 폐기 물품들이었다는 겁니다. 또한 점주가 주장하는 피해 금액에 대해서도 억울하다는 입장이었는데요.
우리가 7월 달부터 만약 거기서 근무를 했으면 1년 전 그렇게 재고조사를 하셨다고 했어.
네.
근데 우리는 이제 CCTV 찍혔으니까 그래 인정을 해요. 그 뒤에 저희가 근무하기 전에 그거를 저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번 재고조사가 1년 만에 이루어졌고 본인들은 5개월간 일을 했기 때문에 모든 손해 금액이 본인들 때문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녀는 현금을 가져간 것에 대해서도 극구 부인했습니다.
현금은 지금
네.
그분이 가져간 거는 지금 여기에도 들어와 있었어요. 내가 봤어요, 그것도.
씨는 현금 안 가져가셨어요?
네, 저는 안 가져갔어요. 현금에는 저는 손 안 댔어요. 안 댔어요. 그건 절대 안 댔어요.
그러면 그 CCTV에서 현금 가져가는 장면들은 뭐 어떤 상황이었나요?
그러니까요. 이것도 거짓말이네요.
며칠 뒤 제작진은 CCTV 속 남자인 박상민 씨와도 연락이 닿았습니다.
아, 저는 뭐 억울한 거 많죠. 제가 갖다 먹은 부분에 대해서는 기껏 해봤자 1, 20만 원 되나?
1, 20만 원.
8월부터 12월까지의 CCTV 입수해가지고 저희가 직접 분석을 진행했거든요.
영상을 네. 네.
10만 원에서 20만 원은 훨씬 넘는 금액으로 추산이 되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네, 제가 넉넉 잡아도, 그래도, 지금 넉넉 잡고도 100만 원까지 이제 인정하겠습니다.
아, 100만 원까지는 인정하시는 건가요?
네. 네.
그러면은 현금 챙겨서 넣었다는 말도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CCTV 그런 모습들이 다 찍혔는데 부인을 하시네요.
뭐 황당한데 좀.
씨는 이제 본인은 현금을 가져간 적은 없다, 씨만 가져갔다 이렇게 얘기하시던데 사실인가요?
그죠? 사실이겠죠.
뭐라고요?
아, 씨만 가져가신 거고 씨는 가져가시진 않으신 거예요?
그러겠죠?
하, 참.
피해 금액에 대한 부분은 박자영 씨와 같은 의견이었습니다.
우리 무전취식이라는 게 갖다 먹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거 인정한다니까요? 그 택도 없는 소리를 하고서 1,000만 원 뭐 물품 갖고 도망가 잠적했다. 나는 그거에 대해서 이의를 얘기하는 거라고요.